꽁두뚜.
사르르 녹는 핫초코밤 만들기. 오늘은 발렌타인데이를 맞아 핫초코밤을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초콜릿과 몰드, 꾸미기 재료 등이 필요해요. 아, 가장 중요한 핫초코 가루도요. 냄비에 뜨거운 물을 붓고 초콜릿을 녹여주세요. 중탕을 하는 거예요. 전자레인지에 녹여도 되지만 잘못하면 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중탕을 할게요. 발렌타인데이는요, 로마 시대에 사랑하는 사람들의 결혼을 돕다가 순교한 사제 성 발렌타인의 축일이라고 해요. 이후 사랑하는 연인들의 날이 되어 편지와 꽃, 초콜릿 등을 주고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밀크 초콜릿 다음으로는 화이트 초콜릿을 녹여볼게요. 우리는 두 종류의 초콜릿을 준비했어요. 취향에 맞게 딸기 초콜릿이나 민트 초콜릿을 준비해도 좋을 것 같죠? 이렇게 천천히 젓다 보면 2, 3분이면 녹아요. 준비한 몰드에 녹인 초콜릿을 발라줄 거예요. 몰드는 어떤 모양으로 선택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안에 핫초코 가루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크기를 신경 써서 준비해주세요. 작은 수저를 이용해서 골고루 발라주셔야 해요. 너무 두꺼우면 나중에 우유를 부었을 때 잘 안 녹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얇게 골고루 발라주시고요. 두 번으로 나눠서 바를게요. 다음은 화이트 초콜릿. 꼼꼼히 바르는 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네요.
냉동실에 얼리고요. 몰드가 없어도 방법이 있어요. 킨더조이 초콜릿 아시죠? 이렇게 열어서 맛있는 초콜릿이 들어있습니다. 한쪽엔 장난감이 있고요. 이건 나중에. 안쪽에 초콜릿을 골고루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초콜릿은 맛있게 드시면 되고요. 먹다 보니까 안에 있는 초콜릿을 이용해서 몰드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겼어요. 그래서 남은 초콜릿을 안에 발라줍니다. 냉동실로. 이번에는 집에 있는 작은 잔에 숟가락을 꽂고 물을 부어서 얼지 않았네요. 자, 얼음 몰드가 완성됐어요. 얼음 몰드를 녹인 초콜릿에 담그고 굳혀줄 거예요. 냉동실에 넣지 않아도 얼음 덕분에 금방 굳어요. 와, 금방 굳네요. 정말 신기하죠? 초콜릿이 부족해서 더 녹일게요. 뜨거운 물 사용하실 때 조심하세요. 아, 생각보다 힘들어요. 녹인 초콜릿을 아까 냉동실에 넣어뒀던 몰드에 다시 한 번씩 덧발라줍니다.
아까 만들었던 동그란 밤도 하나씩 더 만들어 놓을게요. 짜잔! 그런데 얼음 몰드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녹아요. 이렇게 두 번 연속 만들려고 하니까 허물을 벗어버렸어요. 얼음 몰드로 하려면 한 번에 한 개씩밖에 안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 여러 개 얼려서 준비하세요. 작은 종이컵으로도 얼음을 만들어 보았어요. 이 모양도 나쁘지 않네요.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몰드에서 초콜릿을 떼볼게요. 와, 생각보다 귀여운데요? 조금씩 깨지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아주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깨진 건 먹으면 되니까 상관없죠. 준비된 초코 몰드에 핫초코 파우더를 가득 넣어주세요. 마시멜로를 따로 준비해서 넣어주셔도 좋고요. 우리는 마시멜로가 들어있는 핫초코 파우더를 준비했어요. 믹스커피나 밀크티 파우더를 넣어보아도 맛있을 것 같네요. 이제 뚜껑을 덮어줄게요.
아, 그런데 생각보다 초콜릿이 많이 들어가요. 꽤 넉넉히 준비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동그란 모양의 초코 몰드에도 핫초코를 넣어줄게요. 이건 두 개를 같이 나란히 붙일 거예요. 초콜릿을 두 개 마주 붙일 때는 접시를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살짝 녹인 후 서로 붙이시면 돼요. 초코펜을 이용해 한 번 더 틈을 메꾸어 주세요. 킨더조이 몰드에서도 초콜릿을 떼볼게요. 엄청 귀여운 달걀 모양이에요. 처음에 킨더조이 안에 있던 초콜릿 크림으로도 몰드를 만들어 봤잖아요. 그건 굳지 않았어요. 실패. 화이트 초콜릿은 물이 들어가서인지 굳어버렸어요. 중탕에도 더 이상 녹질 않네요. 어쩌겠어요. 먹어버려야죠. 아주 예쁘게 완성되었어요. 이제 예쁘게 꾸며볼게요. 초코펜과 각종 sprinkle을 사용해서 초코밤들을 꾸며봐요. 초코펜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쓰는 건 어때요? 우리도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건 바로 구독. I love you.
이렇게 칠하니까 글라스 데코 생각나네요. 글라스 데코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꽁뜨쓰 글라스 데코 꿀팁 동영상으로 go go! 녹인 초콜릿이 좀 남아서 초코딸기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딸기를 초코에 듬뿍 찍어주고 장식하면 완성이에요. 딸기가 없으면 크래커나 빵에 찍어 먹어도 좋아요. 그냥 먹어도 당연히 좋죠. 알록달록 귀여운 핫초코밤이 완성돼서 아름다운 티룸으로 분위기를 바꿔봤어요. 찻잔에 핫초코밤 한 개를 담고 뜨겁게 데운 우유를 부어주세요. 잠시 기다리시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폭탄이 터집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당연히 더 아름답네요. 맛있게 드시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맛보여주세요. 안녕.
꽁드.